안녕, 개잡주 잡는 형이야. 아미코젠의 대주주인 신짱 관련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이걸 보고 나니까 이놈의 신짱은 회사에서 일을 하기는 하는 건지 아니면 이리저리 돈 구하러 다니는지 도대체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가 너무나 궁금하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 기사가 대체 무슨 기사인지 한번 봐보자는 것인 거다. 보기 전에 나의 개잡주 박제에 힘을 실어주는 차원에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너무 고맙겠어요, 형님들. 기사를 보니까 신짱이 무려 50억 원이나 사기친 혐의로 피소가 됐다는 거예요. 안 그래도 더 이상 떨어질 신뢰도 없는데 하다하다 이제 사기 혐의로 피소까지 당하는 걸 접하니까 신뢰도가 아주 그냥 딱총에 맞은 참새가 땅에 떨어지듯이 수직낙하하는 느낌이라는 것인 거다. 기사 내용을 보면 신짱이 본인이 보유한 아미코젠 주식을 담보로 50억 원을 빌렸는데 담보 설정도 해주지도 않고 그러면서 돈도 안 갚고 있다는 내용인 거예요. 한마디로 돈은 빌렸으면서 담보 제공을 안 해주고 있다는 건데 이거 완전히 양아치 아니냐? 작년 4월 19일부터 6개월간 빌려주기로 하고 4월 22일에 신짱에게 50억 원을 송금했는데 돈을 받고도 주식의 근질권을 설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근질권이라는 건 신짱이 주식을 팔고 싶어도 돈 빌려준 사람의 허락이 있어야 팔 수 있는 일종의 권리관계인데 근질권을 설정하는 건 신짱이 주식을 팔고 싶어도 팔 수 없게 하는 절차인 것인 거다. 근데 이걸 안 했으니 돈 빌려준 사람은 혹여나 신짱이 담보로 제공한 주식을 팔아버릴까 어쩔까 얼마나 노심초사했겠냐는 거예요. 신짱이 지금 아미코젠 인수합병 협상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담보권 설정을 안 하고 있다고 말했다는데 이건 뭐 진짜 대부업자보다 더한 놈인 것 같다고 나만 느끼는 거냐? 심지어 이후 8월에 신한금융투자, 9월에 금호영 농조합법인에서 주식담보대출을 받았을 때는 해당 기관의 주식 근질권을 설정해줬다는 거예요. 이쯤 되면 진짜 존나 사기꾼이라고 밖에 말을 못하겠다는 것이고 11월 6일에 채권자가 50억 원과 이자를 빨리 갚으라고 요구하니까 중국에 출장 가야 한다면서 12월 27일까지 5억 원만 먼저 상환하겠다고 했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약속도 지키지 않아서 결국 채권자분은 신짱의 주식 일부에 가압류를 걸었다는 거예요. 채권자는 얼마나 신짱의 뺨따구를 후려갈기고 싶을까? 심지어 공시도 잘못 낸 걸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주식담보대출 계약이 있으면 계약 상대방이 기관이든 개인이든 간에 공시의 내용을 적어야 하는데 신짱은 이걸 적지 않았다는 거고, 이건 뭐 어디서 비슷한 건 내용 있었잖아. 혹시 NK맥스 생각나냐 형님들? 기억 안 나면 빨리 한번 보고 오라는 거예요. 대표가 주식담보대출 바꾼 거 공시 안 냈다가 반대매매 쳐맞은 존나게 어이없는 사건이 있었는데 뭐 이것도 그거랑 별반 다를 거 없는 느낌인 것이고, 이제 신짱의 말을 들어볼까? 이 씨에게 빌린 건 맞다. 하지만 그 돈의 쩐주는 따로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사정이 있어 돈을 상환하지 못하고 있지만 대상이 결정되면 즉시 상환하겠다. 이게 뭔 쌉소리냐? 네가 빌린 건 이 씨인데 갚을 땐 쩐주한테 갚는다는 거냐? 근데 그 쩐주가 아직 결정이 안 됐다는 뜻인 거냐? 도대체 뭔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수합병 이슈를 고려해서 주식담보 설정을 미뤘다는 건 인수 딜을 하려는 상대방에게 본인의 지분의 질권 설정이 되어 있는 걸 보여주기 싫어서 그런 걸로 짐작되는데 이러면 딜 상대방한테 완전히 개구라친 거 아니냐는 거예요. 서울대도 나오시고 카이스트에서 석박사도 하시고 한국바이오협회 이사까지 하고 계신 지성인이시면 좀 이런 행동 좀 자제 좀 해달라는 것인 거다. 아니 며칠 전까지만 해도 웹세미나로 본인 편 좀 들어주라는 사람이 사기건으로 피소당하면 이건 뭐 불쌍해서라도 지원 사격해주고 싶은 마음도 다 사라지게 생겼다는 거다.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오늘 주총에서 좋은 소식 들리는 거 맞지? 끝.